자, 그리고 과거에 민주화운동 했던 분께 묻겠습니다. 천구백팔십칠 때 민주화운동 많이 참여하셨지 않습니까? 천구백팔십칠 민주화 세력이 나왔을 때 그때 일어나게 된 결정 이후 발단이 된 게 박종철 고문치사 사건이 있었죠. 이한열 연세대 앞에서 최루탄 맞아서 죽었죠. 그래서 그때 우리가 반발했던 게 뭐죠? 박종철 고문치사가 바로 경찰청이죠. 지금은. 그때 치안본부 대공분실에서 고문치사 당했잖아요. 마구잡이로 경찰서 끌려가고 있었잖아. 시위하다가. 맞죠? 경찰이 쏜 최루탄에 이한열 여사가 죽었지 않습니까? 그것처럼 일반 국민과 학생들에 대해서 마구잡이로 경찰이 잡아가고 이렇게 고문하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 반발이 일어난 게 민주화 운동이라고 그때 주장했던 분들께 묻습니다. 지금 이재명이 하고 있는 마구잡이로 어, 이진숙 여사 체포영장 발의하고 목사님 구속시키고 어? 교회 압수수색하고 전한길이들 마구잡이로 고발하고 자기 입맛에 안 드는 것 사람들 현재 이재명 정권을 비판만 하면은 고소 고발하고 있고 경찰들이 잡아가고 있고 수백 수천 명에 대해서 지금 잡혀가고 있다. 제가 수사받고 있다 그랬지 않습니까? 이것에 대해서 민주화운동했던 분들 그때 경찰들의 강압적 이런 것에 대해서 맞서 싸웠던 것처럼 지금 이재명이 하고 있는 이런 것에 대해서 당신은 어느 편입니까? 당신의 양심이라는 저울 위에다가 이재명을 올려놓고 달아보십시오.